안녕하세요, 할매추어탕입니다. 달래 시골에서 달래 캐가 왔는 거 달래 무침했어요. <clears throat> 달래 새콤달콤 새콤달콤하게 무쳤어요. 와, 엄청 많아. 한 다라에 한 다라에. 맛있겠죠? 맛있어. 음, 맛있다. 어. 할매만의 비법, 할매만의 비법으로 달래 달래 새콤달콤 무침했습니다. 와, 지긴다 지기. 서이 묵다가 하나 죽어도 몰라. 그리고 저녁에 돼지고기 두루치기용 예약 있어서 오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양념에 재놨어요. 대박! 안녕!